조병과 신세계로.
아, 그리고 지금 댓글로 특수협박 폭행으로 벌금형이 나왔는데 상대방이 양육권 친권 주장을 하고 있어요. 양육권을 뺏길 수 있나요? 임시양육자는 저이고 피해자 보호명령 임시조치 중이에요. 그러니까 상대방이 가정폭력으로 이제, 어, 뭐 특수협박 폭행으로 벌금형도 이제 나왔고 지금 접근금지도 돼 있는 상태고 아이는 내가 데리고 있는데 상대방이 계속 친권 양육권을 주장하나 봐요. 이런 경우에 어떻게 친권 양육권 어떻게 될 것 같나요?
어, 그 말씀 주신 것만 봐서는 어, 친권 양육권은 그냥 계속 본인께서 그 이혼 소송 종료되시더라도 계속 함께 하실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제가 봐도 친권 양육권은 일단 질문 주신 분한테 유리할 것 같습니다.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남편이 아무 이유 없이 집을 나가고 생활비를 끊은 상태인데 본인 아이패드를 집에 두고 가서 아이폰과 연결돼서 지금 뭐하고 다니는지 다 보이거든요. 이걸 나중에 이혼할 때 증거로 제출할 수 있을까요? 라고 하셨어요. 어떨까요?
네, 그게 뭐, 뭐 잠금 장치가 걸려 있어가지고 잠금 장치를 뭐 해제하고 그런 보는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위험할 수도 있는데 뭐 특별히 그런 잠금 장치 없이 그냥 뭐, 여- 뭐 열려가지고 그 안에서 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하면 중요한 증거라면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쵸? 그, 어, 아이폰이랑 연결된 아이패드 아니면 이제 <clears throat> 애플워치 막 이런 것도 증거로 사용은 가능합니다. 그래서 또 질문 중에 이혼 전문이면 이혼 사건만 다루시나요? 라고 하셨어요. 네, 우리 이혼 사건만 다루나요, 송 변호사?
어, 이혼 전문이긴 한데 사실 이혼이 그 가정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가정에서 발생하는 각 각종 뭐 형사적인 문제 뭐 그 외에 부부간에 또 사실 금전 채무나 채권 관계도 있고 다양하게 파생되고 또 의뢰인분께서 어, 저희한테 워낙 신뢰감을 보이시면서 다른 형사 사건이라든지 민사 사건이라든지 이런 걸 또 진행해 달라고 부탁을 하면 저희도 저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변호사님들도 다 민사 형사를 경험 많이 하셨기 때문에 다른 사건들도 다 다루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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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법알못입니다. 네, 법을 알지 못하는 분이시군요. 민사소송에서 패소한 쪽이 변호사 비용을 모두 부담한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부담 비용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고 하던데 정확히 어떤 게 맞나요? 라고 하셨어요.
네, 그 패소한 쪽이 보통 뭐 소송 비용을 뭐 전부 부담한다라 이런 식으로 뭐 판결이 나오긴 하는데 그게 뭐 진짜 실제로 사용했던 모든 변호사 비용을 사용 어 부담하는 것은 아니고요.
네.
사실 뭐 저희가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너무 돈이 많으셔가지고 뭐 뭐, 뭐 일억 원 이상 지출하실 수도 있겠지만 법에서 정한 그런 소가에 따른 기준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기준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채무 불이행, 위자료, 양육비 넣었는데 양육비를 다 받았는데 이런 경우 취소하고 다시 위자료만 넣고 진행해야 하나요? 라고 하셨는데 요거는 질문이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. 네, 위자료는 또 시효가 있거든요. 삼 년 안에 하셔야 되는 시효가 있어서 괜히 진행했다가 취소하고 다시 넣으면 시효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그냥 그대로 진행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변호사가 되고 나서의 장점이 있을까요? 네, 변호사가 되고 나서 장점 뭐가 있을까요?
변호사가 되고 나서의 장점은 어 약간 일단은 어쨌든 전문직으로서 사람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신뢰를 해주시기 때문에 여러 모임 자리에 어디든 낄 수 있는 것 같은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
네. 음, 음, 그쵸. 네. 뭐 축하 화환을 보내더라도 이제 변호사 누구누구누구 이런 이름으로 이제 보낼 수도 있고, 네, 뭐 어디 가서 이제 명함 줄 때도 이제 변호사 명함 주는 거가 이제, 예, 쉽고 이제 그런, 예, 측면이 있죠. 엄마 아빠 중에 아이의 선택으로 할 수 있나요? 네 살, 한 살입니다. 네 살, 한 살한테 너 엄마랑 살래, 아빠랑 살래? 이런 거 물어볼까요?
네, 아까 말씀드렸는데 사실 네 살하고 한 살 정도면 그 아이의 의견보다는 이제 뭐 법원이라든지 뭐, 뭐 가사 뭐 조사라든지 이런 등등을 통해서 결정이 될 것이지 아이의 의사는 크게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습니다.
결혼한 지 이 년 차 아이 한 명 있는데요. 얼마 전 아내가 과거 혼인했다가 이혼한 사실을 속인 걸 알았는데 혼인 취소가 되나요? 물으셨어요. 어, 아이까지 있는데 얼마 전에 부인이 이혼한 사실을, 이혼했다가 나랑 결혼한 걸 알았어요. 이거 혼인 취소 될까요?
일단은 혼인 취소 같은 경우도 이게 혼인 생활을 중대하게 뭐 침해할 수- 그런 침해할 수 있는 여지 같은 걸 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제가 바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.
네. 네. 네.
이런 그런 것을 말씀하지 않은 불, 고지하지 않은 점에 대해서 두 부분에 두 분에 있어서 신뢰관계가 원- 어, 지나치게 뭐 깨진다든지 이런 경우가 되면 혼인 취소 사유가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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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거는 제가 생각해도 이제, 예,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기는 합니다. 네. 그리고 재판이 끝났고 아이 엄마에게 양육권이 갔어요. 근데 이십사 개월인 아이의 모든 치아가 다 썩었고 나오는 치아마저도 충치로 뒤덮인 상태입니다. 한눈에도 심각한 상황, 심각할 만큼요. 이런 부분은 아이를 방치한 거가 안 되나요? 라고 하셨어요. 아, 이혼을 하셨는데 아이가 이십사 개월이에요. 근데 이제 아이를 만나보니까 아이 이빨이 다 썩었어요. 새로 나오는 이빨도 다 충치로 뒤덮였어요. 어, 아이 만나는 부모 입장에서 너무 속상하겠죠? 이거 아이 방치한 걸로 될 수 있을까요? 이분이 원하시는 게 궁극적으로 친권 양육권 변경인지 어떤지 잘 모르겠네요. 네.
어떻게 보이나요, 송 변호사?
네, 그 다시 나오는 치아 같은 경우는 영구치일 것 같은데 영구치까지 충치가 생기면 영구적으로 손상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, 이 부분은 아이를 방치한 걸로 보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그렇죠. 음. 네, 그쵸. 아이 치아 관리 잘 해줘야 되는데, 예, 어, 좀 안타깝네요. 네, 아빠랑 살고 있는 아이가 엄마와의 면접 교섭을 거부할 경우에 억지로 데리고 나와도 되나요? 네, 아홉 살입니다, 아이. 친할머니가 엄마에 대한 안 좋게 이야기, 친할머니가 엄마에 대해서 안 좋게 이야기해서 아홉 살짜리 아이가 면접을 거부하는데 엄마가 면접한다고 하면서 아이를 억지로 데리고 나와도 될까요? 이거를 물으시는 거예요. 어떤가요?
어, 억지로 데리고 나온다는 표현이 좀 애매한데, 그 아이가 지나치게 원하지 않는다고 하게 되면 억지로까지 끌고 나갈 필요는 있을까 싶습니다.
네. 음.
다만 이제 상대 측에서는 또 오해할 수가 있는 게, 뭐 아이를 뭐 일부러 안 보여준다, 혹- 혹은 아이를 뭐 괴롭힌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어, 만나기 전에 충분히 왜 상대방 아버지와 어머니 혹은 뭐 어머니를 만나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충분히 설득을 해서 가급적이면 아이가 좀 자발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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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제 상대방이 그게 안 되고, 어, 나는 아이를 만나고 싶은데 아이가 엄청 거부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아홉 살이면 아직 어린 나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한 번은 아이를 데리고 와서 만나고 아이가 정말 속마음이 이 엄마를 거부하는 건지 이거는 확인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아마 아이가 속마음으로 엄마를 거부하는 거는 아닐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이가 이쪽 저쪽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네요. 눈치를 보면서 엄마를 만나야 되는 상황 같아요. 참 안타깝습니다. 혹시 코인으로 번 돈은 특유재산으로, 어, 포함이 될까요? 어, 작년에 코인 몰아서 집을 샀는데 집값이 좀 올라버렸거든요. 아내가 이혼 준비 중인 듯 합니다. 결혼 기간은 총 십이 년입니다. 코인으로 돈을 벌어서 집을 샀어요. 집값이 올랐어요. 혼인기간 십이 년입니다. 코인으로 번 돈 특유재산에서 분할 대상 안 되나요? 이거를 물으시네요. 어떤가요?
그 혼인 기간이 좀 길기, 길고 어, 코인으로 버신 부분 같은 경우도 이제 어, 저는 특유재산이라기보다는 다만 그거를 분할을 하되 기여도에 있어서 남편분을 몫을 많이 챙겨주는 방식으로 정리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렇죠. 네. 네, 네. 그렇습니다. 코인으로 번 돈 특유재산으로 분할 안 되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네, 오늘도 이렇게 삼십 분간 여러분 만나 뵙고 이제, 에, 실시간 댓글이랑 스토리 질문 답하다 보니까 이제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. 송 변호사 오늘 라이브 어땠나요?
네, 오늘 라이브 오랜만에 몇 달 만에 한 것 같은데 어, 참여도 많이 해주시고 그 사이에 유튜브도 새롭게 해서 오늘 되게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.
네. 네, 송 변호사에 대해서 팬이 생긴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네요.
좀 쑥스럽죠?
네. <laughs>
<laughs> 아, 네. 여러분, 예, 오늘도 목요일 이 시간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출출한 시간인데 저희만 핫도그 먹게 돼서 죄송합니다. 어서 식사하시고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